와, 또.
자, 오늘 평가전을 함께 하실 텐데 이 한 경기가 선수들에게는 상당히 또 큰 동기부여가 있을 겁니다.
맞습니다. 아, 이러한 친선 경기를 통해서 또 팀 조직력을 더 담금질을 해야겠죠.
이제 인터밀란의 경기가 시작됩니다. 전반전입니다. 고란 판데프, 피르미누 움직입니다. 안데르 에레라. 주고받는 패스 좋은데요.
아씨.
페널티 박스 안쪽 루즈볼. 한 집은 두 가족이 이 경기장을 쓰고 있죠. 에이씨 밀란과 인터 밀란, 산시로 스타디움에서 오늘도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뭐 세계에서 가장 유명한 축구 경기장 중에 하나고, 아, 티비로 온전하게 전해드리고 싶은데 아마 이 열기가 그대.
좋은 기회! 자, 공 따내면 기회인데요.
아씨. 아우, 에투, 씨.
살라인데요. 제라드의 볼터치. 마네, 피르미누, 파비뉴. 일 패스. 아, 좋은데요.
아, 좋습니다. 멋진 플레이입니다.
골키퍼 적절히 달려나와서 잡아냅니다.
어이씨.
살라의 볼터치. 호베르투 피르미누. 살라인데요. 비에이라.
안, 안 올라온다.
자, 뚫어냈습니다. 찬스죠?
사뮤엘 에토 막아냅니다.
와, 씨.
인테르 선수가 여기서 반칙을 범합니다.
아.
아, 엄청난 선방입니다. 이런 선방 하나가 전체적으로 팀 분위기를 바꿔놓을 수가 있습니다.
와, 어떻게 막은 거야? 안 올라온다, 확실히 풀백이.
피르미누, 마네, 슈팅 시도. 골키퍼의 플레이 오늘 빛납니다.
항상 오버랩 해놨는데?
이야, 정말 이건 뭐 슈퍼 울트라 세이브입니다.
괜찮아.
키퍼 방어해냈고요. 공 흘러갑니다.
자, 올려줘야죠.
잘란데요. 찬스죠. 리버풀의 기회입니다. 자, 에레라입니다. 잘 넘겼어요. 로잉 패스.
좋은 패스죠?
사뮤엘 에토. 아, 골키퍼 선방 좋았는데요.
아, 씨, 진짜.
아, 정말 대단한 선방입니다. 거의 한 골 넣은 것이나 다름없는 그런 멋진 선방입니다.
판덱! 골키퍼를 보고 때린 것 같아요.
아, 진짜 이거 존나 잘했네.
스티븐 제라드. 위치 선정 좋았습니다.
아우.
예측 잘했는데요.
아우, 씨.
비에이라,
어우, 씨.
마팁, 제라드. 대기심이 들어올리는데요. 이 분 주어집니다. 공을 되찾아왔어요. 좋은 태클입니다. 아, 기술 좋아요.
아, 진짜 키퍼, 씨발.
살짝 결정적 기회. 아, 이 속공 참. 하프타임에 돌입합니다. 산시로에서 후반전이 시작됩니다.
아우. 아우.
비날둠, 제라드, 안데르 에레라, 사뮤엘 에토,
아우, 씨. 판데이크. 아.
비날둠, 사디오 마네, 브레메 태클, 열렸습니다. 들어갔어요. 사무엘 에토. 아, 정말 침착합니다. 아주 깔끔하게 넣었는군요.
그렇습니다. 대단합니다. 뭐 강하게 찬다고 두 골이 되는 건 아니거든요. 아주 침착하고 깔끔하게 마무리만 하면 됩니다. 멋진 골이었어요.
트렌트 알렉산더 아놀드, 리버풀의 공격. 호베르투 피르미누, 모타, 로빙 패스 넘겨줍니다.
아주 좋은 시도입니다.
다시 넘겨줍니다. 파비뉴의 터치.
굉장히 못하네.
고란 판데프, 파트릭 비에이라, 판데프, 사무엘 에토.
아우,
태클 들어갑니다. 비르질 반데이, 조르지니오 베이날둠. 자, 제라드, 사디오 마네. 아, 이 거리라면 슛 가능한데요. 에레라 움직입니다.
아,
로버슨, 살라입니다. 이런 좋은 패스가 경기의 템포를 살려줍니다. 공격수들이 올라왔을 때 이렇게 당황할 필요가 없습니다. 스티븐 제라드 옵사이드에 걸렸습니다.
뭐야. 아씨, 이거를.
치아구 모타. 자, 동료들끼리 호흡이 오늘 잘 맞습니다.
그렇습니다. 한 선수가 공을 잡으면 그 주위로 지금 패스를 받아줄 선수들이 항상 있어요. 점유율을 계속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문 앞으로 올립니다.
아, 역시 헤딩골은 언제 봐도 멋집니다.
아, 리플레이로 봐도 기가 막힌 과정, 아주 멋진 마무리였습니다. 다시 보시죠. 아, 이 얼리 크로스 정말 정확했군요.
와, 죽인다, 이거.
그렇습니다. 거의